송미령 장관 유임을 철회해야 합니다. 남태령 농민들과 응원봉 국민이 내란 세력을 몰아낸 이 나라에서 내란 세력을 다시 심는 격입니다. 농망장관 송미령 지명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농식품부 송미령 장관 유임에 개탄을 금치 못합니다. 윤석열의 내란 농정, 농망 장관을 농식품부 장관에 유임하는 것은 이재명 정부의 농업, 농촌, 농민 포기 선언에 다름 아닙니다. 윤석열 내란 수괴를 끌어내린 남태령 트랙터 농민들, 광장의 요구를 짓밟고 국가책임 농정 약속을 정면하, 정면으로 배반하는 행위입니다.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긴 겨울 빛의 광장을 열어온 국민들에 대한 모욕이자 민주주의에 대한 정면 도전입니다. 국민을 도대체 얼마나 우습게 알면 내란 장관, 농망 장관, 송미령 장관을 농장, 농정의 수장으로 앉힌단 말입니까? 내란 세력 청산을 외치며 당선된 이재명 대통령이 앞에서는 국가책임 농정, 국민주권 정부를 말하면서 뒤로는 송미령 장관을 유임하는 것은 농민들이 몰아낸 내란 세력을 다시 심는 꼴이며 내란 농정의 연장일 뿐입니다. 윤석열이 파면됐어도 윤석열이 뿌린 내란 농정의 숙주 송미령 장관을 파면하지 않고 농업, 농촌, 농민 말살 정책이 파면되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며 정권 교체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남태령을 넘어 식량 주권의 나라로 가기를 기대했던 농민들은 송미령 장관 유임 소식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송미령 장관은 윤석열 정부에서 양곡법 거부권에 충실한 이행자였으며 벼 재배 면적 감축, 강제 감축, 양곡법, 농안법, 농업재해대책법, 농업재해보험법, 즉 농업민생사법을 농망사법이라며 농민과 국회를 기만했습니다. 때문에 농민들은 엄동설한에 트랙터를 끌고 서울로 진격했으며 송미령 장관을 내란 농정 장관이다, 농망 장관이라고 말하며 윤석열과 함께 송미령 장관 파면을 요구했습니다.
인사는 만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결국 사람이 모든 일의 시작이고 끝이라는 말입니다. 정부의 가치와 철학이 새 정부 인적 구성에 반영됩니다. 그렇다면 송미령 장관을 유임한 이재명 정부의 농정 가치와 철학은 무엇이란 말입니까? 이재명 정부는 송미령 농식품부 장관 유임을 즉각 철회해야 합니다. 분노한 농민들이 트랙터를 몰고 이재명 정부로 향할 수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송미령 장관은 양심이 있다면 즉각 사퇴해야 합니다. 내란농정 농망 장관인 송미령 장관은 국민과 농민에게 고통을 줄 뿐입니다. 윤석열 파면 후 만들어가는 새로운 대한민국에 송미령과 같은 농망 장관은 설 자리가 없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